나야.
주님을 찬양하오. 너도 하는 거야? 주님을 경배하오니. 핫도그도 뒤로 하고. 주님을 찬양하오니. 끝났어, 연우는? 먹을 거야? 뭐 하는 거야? 승우야, 손으로 먹지 말고 입으로 뜯어 먹어.
성원 꿀티야.
이제 마지막이라고 해서 끝? 끝이죠, 이제? 아까 마지막이라고 했죠?
와, 연우 진짜 멋지다.
노왕 언니, 노왕.
노랑 선생님?
응.
노랑 선생님 없어.
왕 선생님 어디다?
트니트니 선생님 말하는 거잖아, 연우가.
김희천이 언니님.
그거는 트램폴린 할 때 보는 거고, 지금은 이제 바민이가 트램폴린 안 할 거고, 연우 마지막으로 핫도그 맛있게 먹어.
어서 먹고.
네, 해야지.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... 왜 켜? 그거 키는 거 아니야?
이거 뭐야?
풍차.
생각하는 거 들어요.
어, 맞아요. 풍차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.